지난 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제백일 주년 어린이날을 맞아 광주 교육가족 야구장 가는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 십 일 광주시 교육청 본관 앞에서 제사십삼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일을 맞아 오일팔 쿠키 먹고 오일팔 배우고 행사가 열렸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지역 예술인과 함께하는 학교로 찾아가는 문화배낭 사업을 운영합니다. 다양성을 품은 학생들의 실력 향상을 돕는 광주 교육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제백일 주년 어린이날을 맞아 광주 교육가족 야구장 가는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광주광역시 관내 교직원 및 학생 사천팔백여 명이 참여했으며 시구는 이정선 교육감, 시타는 광주진흥고 삼 학년 신정중 학생이 맡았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는 주월초 학생들이 애국가를 제창했고 영천중 댄스 동아리 클라임과 경신여고 응원단 카시오페아의 공연도 진행돼 이번 행사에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야구장 와봤는데 너무 재밌고 좋아요. 그 학교 생활을 벗어나가지고 야- 이렇게 놀러 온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면 또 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시교육청은 이번 행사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움츠러들었던 학생들이 다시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계기가 됐길 바란다며 학생들의 꿈을 응원하는 든든한 희망사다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지난 십 일 교육청 직원들과 함께 제사십삼 주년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 오일팔 쿠키 먹고 오일팔 배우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교육청 본관 현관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아침 출근 시간에 오일팔 민주화운동 교육 관련 리플릿을 배부하고 쿠키 나누기, 배지 달아주기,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의미 공유하기 등의 체험 중심의 활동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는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난 지 사십삼 년 되는 해입니다. 해마다 오월이 되면 우리 광주 시민을 비롯해서 우리 학생들 모두가 다 가슴이 아려옵니다. 이러한 광주의 아픔을 씻고 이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우리 광주광역시 교육청은 각급 학교와 함께 오일팔을 기념하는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시교육청은 팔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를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 교육주간으로 설정하고 오일팔 사적지 함께 걷기 축제, 오일팔 청소년 문화제 등 다양한 체험 중심의 오일팔 교육 행사를 진행하며 특히 청소년 오일팔 홍보단 푸른새가 활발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번 교육주간의 다양한 활동들을 체험하면서 많은 사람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의미와 가치를 되새기고 향후 오일팔 정신이 광주를 넘어 전국으로 더 나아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길 시교육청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지역 예술인과 함께하는 학교로 찾아가는 문화 배낭 사업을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시작했습니다. 학교로 찾아가는 문화 배낭 사업은 학생들에게 다채로운 문화예술 체험 기회 제공을 위해 클래식, 댄스, 연극, 전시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예술단체를 선정해 각 학교가 선택한 프로그램과 일정에 맞춰 오는 십이월 일일까지 운영됩니다. 살레시오 중학교에서는 지난 구일 학생들에게 멋진 예술 체험의 기회를 학교에서 맛볼 수 있게 해주고 싶다는 교사들의 바람으로 학생들이 참여하는 클래식 음악회로 진행됐습니다.
오늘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 들었던 곡들이 예전에 한두 번쯤 들었던 곡들이다 보니까 그 곡을 들었을 때의 시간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는 좋은 계기이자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예술 프로그램이 있다면 학교를 좀 더 재미있고 즐기면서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교육청은 학생들이 다채롭고 수준 높은 예술 공연을 학교에서 직접 즐기면서 예술로 소통해 성장하는 미래 인재로 발돋움할 수 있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광주 교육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